네, 안녕하십니까. 네, 롯데쇼핑 이커머스 사업부 예, 셀러 커뮤니케이션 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이정주 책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궂은 날씨에 굉장히 많은 예, 분들이 자리해 주셔서 굉장히 감회가 새롭고요. 일단은 정해져 있는 시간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빠르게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뭐 거두절미하고 뭐 저 같은 경우는 현재 롯데온에서 어, 중소상공인분을 대상으로 하는 여러 뭐 공공기관이나 지자체와 연계해가지고 어, 서울시를 빼놓지, 빼놓을 수 없겠죠. 예, 그런 이제 판로 지원 사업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정말 다양한 지자체와 사업을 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일단 뭐 교재에 아, 들어가기에 앞서서 롯데는 뭐 다들 아실 테고, 근데 일단은 뭘 말씀드리고 싶었냐면, 혹시나 지금, 어, 핸드폰 앱에, 어, 롯데온의 앱, 롯데온 앱이 혹시 있으시거나 확인을 하실 수 있다면, 지금 제가 이 말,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아실지 모르겠지만 오늘부터 동행축제라는 걸 시작을 했습니다. 예, 오늘부터 구월 이십칠일까지. 그래서 오늘 오픈을 했고, 저희가, 저희가 굉장히 다양한 어, 소상공인분들의 제품을 딜도 띄우고 쿠폰 붙여드리고 기획전도 진행을 하고 굉장히 크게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실시간 베스트 상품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베스트 상품이라는 건 지금 현재 많은 소비자들이 롯데온 플랫폼에서 어떠한 상품을 구매하는지를 볼 수 있는. 근데 지금 보시면 라인 나옵니다. 이십 위권 내에 약 여덟 개에서 아홉 개 상품이 다 저희 중소상공인분들 제품들이고, 현재 일 위 진미채, 이 위에 배 있고, 그 밑에 소고기, 뭐 돼지갈비, 그 다음에 생활용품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현재 생활용품, 이렇게 바퀴 들려가지고 캐리어 뭐 그런 것들도 있고, 굉장히 많은 저희, 어, 중소상공인분들이 베스트 상품을 등극을 하고 있고, 보통 베스트 상품으로 올라간 분들은 일 매출이 보통 평균 천에서 천오백 정도 발생을 하는, 그러니까 굉장히 파-, 파워가, 그러니까 파워라기보다는 여하튼 대표님들의 매출을 잘 올려드리고 있다, 그거 자랑하고 싶어서 얘기한 거예요. 일단은 예, 그렇고요. 일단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지금부터 그냥 저희 플랫폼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입점을 해달라는 말씀입니다. 네, 어, 일단 다섯 개로 챕터를 나눴고요. 처음에 저희 소개, 그다음에 프로모션, 뭐 정산, 입점 안내, 판매지원센터. 그러니까 뭐 솔직히 이런 자료들은 저희 롯데온 판매지원센터 들어와 보시면 굉장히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여기서 막 이것저것 떠드는 것들보다도 예, 봐서 보-, 그 내용 보시면 될 것 같기는 한데, 뭐 일단 이렇습니다. 롯데는 다들 아실 거고, 아까 우리 팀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저희는 이제 롯데 전체 그룹사를 통합을 해서 온라인 쇼핑몰, 현재는 이제 오픈마켓인데 롯데닷컴으로 시작을 해서 저희가 약 삼 년 전에 롯데온을 오픈을 했고, 기타 그 밖에 백화점, 마트, 슈퍼, 하이마트, 면세점 이런 것들을 연계해서 하나의 가교점으로 만들어내는 그런 롯데를 대표하는 온라인 그냥 오픈마켓이다. 그렇게 좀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고, 많은 오픈마켓이 그렇다시피 어, 많은 뭐 허들 없이 누구나 사업자 등록증과 통신판매 신고증 뭐 그러한 서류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입점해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오픈마켓 플랫폼이다 라고 봐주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저희가 이제 작년 하반기부터 좀 밀고 있는 건데, 온앤더 뷰티, 온앤더 럭셔리, 패션, 키즈가 요거는 뭐냐면 뭐 여하튼간에 이제 이러한 서비스들이 우리 어찌 보면 대표님들에게 무슨 도움이 될 것이냐라고 문의를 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제품이 식품이고 내 제품이 일단 브랜드 제품도 아닌데 내가 왜 럭셔리와 패션과 키즈 제품을 어, 버티컬로서 활용을 해가지고 마케팅하고 있는 일레 플랫폼, 플랫폼에게 무슨 어떤 뭐 효과가 있을까 말씀을 하시는데 뭐 이건 뻔해요. 그러니까 여하튼 많은 유통 플랫폼사 중에서 특화된 서비스를 제시를 하면서 그만큼 트래픽을 많이 확보를 하기 위해 명품 좋아하는 사람, 뷰티 상품 좋아하는 사람, 애들 상품 좋아하는 사람, 그 다음에 이제 뭐 패션 좋아하는 사람들을 막 모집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일부러 이런 버티컬 서비스를 하고 있는 거죠. 원래 출발점은 뷰티와 럭셔리가 맞아요. 왜냐면 저희는 백화점 상품 기반의 유통을 하고 있는 오프라인 기반의 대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차지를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거기서 이제 파생되는 뭐 럭셔리와 패션과 키즈까지 총망라해서 현재 서비스는 하고 있다. 근데 이렇게 저희가 버티컬 서비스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 저희가 다양한 지자체와 공공기관과 연계하는 그런 판로 지원 사업에 있어서도 굉장히 좋은 성과를 현재 거두고 있기 때문에 입점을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이다. 제가 사업 담당자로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롯데온, 그러니까 이건 어찌 보면 롯데온의 장점이라고 보다는 롯데 그룹사에서 운영하는 연계된 다양한 서비스들, 그러니까 저희가 마트나 백화점이든 뭐 하이마트든 여기 나와 있는 엘스탬프와 오너스, 엘페이, 엘포인트, 뭐 스마트픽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롯데 멤-, 멤버스겠죠? 롯데 멤버스에서 제공하는 저런 서비스들을 다 저희 롯데온을 통해서 뭐 판-, 그 구매를 할 수 있고, 그래서 어찌 보면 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서 물건을 많이 사는 사람들의 이제 큰 이유는 그 포인트가 쌓이니까 그걸 여기저기서 쓸 수가 있죠. 근데 저희도 뭐 여하튼간에 뭐 세븐일레븐도 있고 백화점도 있고 롯데 시네마도 있고 뭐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사-, 어, 서비스를 운영을 하면, 어, 뭐 소비를 하면서 거기서 쌓아놓은 포인트들을, 어, 저희 쪽에서 많이 활용을 할 수 있으니까 그만큼 제품을 판매하고 계시는 여러분들께서도, 대표님들께서도 큰 이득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아까도 뭐 티몬도 설명을 들으셨겠지만은 저희도 각 월마다 테마마다 여러 가지 행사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근데 솔직히 저는 그래요. 저는 솔직히 전사 행사가 저희도 원래 뭐 롯키데이라는 게 있고 뭐 온세일이라는 게 있고 시즌마다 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솔직히 저는 제 입장에서는 저는 일반 엠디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중소상공인분들 대상으로 하는 그런 트래픽을 확보하는 여러 가지 행사들, 동행축제, 서울시에서 진행하는 슈퍼서울위크, 그 다음에 코리아 세일 페스타, 이건 산자부에서 운영을 하는 거고요. 기타 명절 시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가정의 달, 그러니까 그런 시즌에 따라서 대표님들 상품을 issuerizing 시키는 거의 시즌을 좀 더 저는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오늘 오픈한 동행축제 구월 십일일 날 오픈을 하는 슈퍼서울위크, 이러한 큰 행사를 통해서 대표님들의 상품을 조금 더 매출을 퀀텀 점프할 수 있게끔 이끌어내는, 솔직히 저도 이 행사에서 관심은 있지만 어찌됐든 이것보다도 대표님들이 실제 참여하고 뼈로 느낄 수 있는 그런 행사들을 조금 더 주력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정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제 이게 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카테고리 데이 뭐 쭉쭉쭉쭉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행사를 또 참여를 하게 되시면 실제 엠디와 어, 컨설팅도 하-, 하실 수가 있고, 그거에 따라서 가격 적, 적, 가격 정책이나 구자 배치라든지 어떤 상품 구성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논의를 해주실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브랜드 픽 굉장히 비슷합니다. 솔직히 티몬도 올인데이 있고, 아까 설명드리셨죠? 티몬데이 있고 뭐 굉장히 많은 그런 구좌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온라인 소비자들이 그 물건을 구매하는, 온라인에서 물건을 구매하는 방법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발견형 쇼핑이라고 하고 검색형 쇼-, 쇼핑이라고 하는데, 발견형 쇼핑은 우리가 알고 있는 예를 들어 지마켓의 빅스마일데이 십일 번가 월간 십일절, 티몬은 올인데이, 티몬데이, 저희는 뭐 로키데이나 온세일 뭐 이런 것들을 막 광고를 해요. 그럼 그 광고를 통해 들어오면 어, 오늘 뭔가 평소보다 싼 상품이 있지 않을까 해서 막 구경을 하다가 물건을 구매를 하는 게 발견형 소-, 쇼-, 소비인 거고, 검색형은 실제 내가 필요로 하는 목적에 있어서 상품을 검색해서 상품을 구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 두 가지 소비가 양분되어 있는데, 그런 양분된 사람들이 보통 제가 말씀드렸던 다양한 오픈마켓에 막 들어와서 물건을 좀 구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행사 참여 굉장히 중요하고, 내가 상품 등록을 할 때 상품명을 어떻게 세팅하는지라든지 검색 키워드, 거기 나아가서는 뭐 씨피씨 광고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돌릴 것인지 뭐 그런 것들도 당연히 들어가겠지만요. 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설명드리고, 그래서 뭐 이십 시간, 이십사 시간 한정 특가라든지 기획전이라든지 저희도 live commerce를 진행을 합니다. 온라이브라고 하는 live commerce를 진행하고 있고, 보통은 브랜드 제품 위주로 좀 많이 하다가 지금은 기타 브랜드 없어도 아마 저희가, 어, 지금 가장 유명한 이제 온친소라는, 어, 프로모션이 있어요. 롯데온의 새로운 친구를 소개합니다라는 게 온친소인데, 거기에 아리울 떡방이라고, 거기에 이제 중소기업 유통센터에서 지원하는 지자체, 어, 재원 사업으로 할인 쿠폰이랑 뭐 해가지고 최근에 live commerce를 진행을 했거든요. 굉장히 매출이 좀 많이 나왔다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그러니까 기회도 많고, 예, 굉장히 좀 뭐 제가 이제 뭐 일반, 어, 사, 그 뭐죠? 엠디라기보다도 저는 카테고리가 한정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사례들을 계속 보면서 어떤 분들이 위로 이제 성장을 하시는지를 항상 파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대표님들도 그 주인공이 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이렇게 노출되는 관련해가지고 이제 프로세스예요. 프로세스인데 요거는 뭐 지금 제가 설명을 드려봤자 굳이 지금 딜을 신청을 하시지 않을 거기 때문에 교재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게 어찌 보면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막 자랑한 거 있죠. 입점해달라. 그러니까 요게 저희가 롯데온 판매자 지원센터에 들어와 보시면 공지사항에 온드림이라는 그냥 저희가 공공기관과 지자체와 하고 있는 사업을 그 통칭을 해서 또 브랜딩을 저렇게 만들었고, 지금까지 어떠한 성과가 있었고 얼마나 많은 분들의 제품을 입점을 시켜서 매출을 냈는지에 대해서 어떤 리뷰라든지 그다음에 신청하는 방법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서울시 이외에도 굉장히 많은 사업들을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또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지만, 일단 목전에 우리가 구월 십일일 날 하는 그 사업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때도 좀 적극적으로 참여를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어찌 보면 저희 롯데온의 굉장히 좀 좋은 장점이죠. 저희가 정산이 굉장히 빠릅니다. 구매 확정일로부터 주문 일 일 내. 그러니까 이거, 이거 어찌 보면은 아무리 늦어도 팔 일 이내는 아, 그쵸? 정산이 완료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제가 뭐 언급을 하진 않겠지만 타 어디는 한 달 넘게, 두 달 넘게 걸리는 플랫폼들 굉장히 많아요. 저희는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이걸 특 장점, 장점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왜냐하면 우리 중소상공인분들의 가장 쟁점은 버는 거 빨리 걷어들여야 될 거 아니에요. 추수 빨리 해야 되죠. 그러니까 그 부분들이 저희한테는 좀 큰 장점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유리하게 작용을 한다. 그래서 다 말씀드렸고, 제가 지금 좀 마음이 급해서 말이 좀 빠른 편이기는 해요. 말이 잘 전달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하튼 저희는 그래서 입점을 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서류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어차피 서류 있는 거 그냥 집어넣고 입점 기다리시면 돼요. 그래서 사업자 인증하고 뭐 이거는 롯데온 입점 치시면 바로 링크 값 들어가서 누구나 쉽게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어떤 교육 동영상이나 컨텐츠나 매뉴얼, 그다음에 월마다 라이브 교육도 하고 뭐 별걸 다 하죠. 그러니까 뭐 타사도 다 합니다. 솔직히 저희가 뭐 이런 걸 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자랑질을 하는 건 아니에요. 예, 근데 뭐 다 하고 있고, 어, 여하튼 간에 입점을 하셔서 저희 이러한 사업을 통해서 참여를 하시고 매출 올라가시고 막 베스트에 올라가시고 기분 좋고 막, 아, 너무 좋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우리가 사업을 진행을 하면 된다. 그 다음에 이제 거의 막바지로 가고 있습니다. 씨엠 연락처. 여기서 말하는 씨엠 연락처는 이제 씨엠은 이제 카테고리 매니저, 그냥 일반적으로 이제 엠디예요. 그래서 엠디랑 소통하고 싶다. 그럼 이제 여기 이건 이 화면이 이제 저희 스토어 센터 admin이에요. 이 페이지로 들어오셔가지고 연락처 확인하시고 메일 보내고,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만약에 내가 슈퍼서울위크라는 사업을 참여를 하게 된다. 그래서 중복 쿠폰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받게 되는 그런 사업자다. 그러면 엠디한테 연락을 해요. 나는 슈퍼서울위크라는 서울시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어, 사업을 참여를 하는데, 아, 서울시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나한테 준다고 하더라. 네 쿠폰 활용해서 내 거 딜 부자 잡은 다음에 노출 좀 해줘. 그러면 그 메일을 받으면 엠디들은 좋아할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자기가 대표님들한테 대표님 이거 만 원짜리 구천 원에 달라고 빌지 않아도 지원받는 쿠폰이 있기 때문에 그 가격으로 만들어서 프로모션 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상위 노출 기준, 뭐 정산 예치금 출금 관련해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네, 거기 내 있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뭐 노출 기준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예, 뭐 여하튼 상품명 세팅도 잘 하시고 클릭수 많아지고, 예, 그 다음에 뭐 리뷰수 많고, 뭐 솔직히 뻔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로직은 그게 뭐 많은 플랫폼이랑 거의 비슷비슷하고, 참고로 저희가, 에, 시스템적으로 로직의 어떤 기본을 십일 번가에서 따왔어요. 롯데온 자체가 약간 느낌이 비슷합니다. admin도 좀 비슷하고, 예, 잘 느끼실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개발자들이 저희 쪽으로 이직을 많이 해서 그분들의 손을 탔기 때문에 약간 그 냄새가 좀 나요. 여하튼 그렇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주 깔끔하게 시간을 맞추려고 노력을 했고, 지금부터 질의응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그 고객층 그 퍼센트 비율이 어떻게 되나요?
에?
고객층 퍼센트 비율, 연령대.
아, 저희는 삼, 사십 대 여성주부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여성주부가 제일 많고, 플러스 저희도 솔직히 티몬과 비슷하게 식품이 많이 팔려요. 근데 저, 저는 이제 기준이 중소상공인분들의 대표 상품, 대표 상품을 기준으로 한다면 식품, 생활, 유아동, 그다음에 이제 패션 잡화는 기본 베이스로 깔리고, 반려, 뭐 요런 거. 가전과 이런 것들은 조금 미미해요. 근데 가전도 있긴 한데, 근데 가전은 거의 이제 브랜드 제품, 삼성, 엘지, 뭐, 뭐, 에이엠디, 뭐, 막 이런 거. 예, 근데 그런 거 말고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위주의 상품들이 가장 많이 팔린다. 네.
수수료가 몇 프로인가요?
십이 퍼센트를 왔다 갔다 보시면 됩니다. 십이에서 그냥 왔다 갔다. 그러니까 보통 칠, 팔에서 약 십삼, 사인데 그냥 마음 편하게 십이라 생각하시면 마음 편해요. 네.
아까 말씀하실 때 그 아리올 떡공방이랑 그 협업해갖고 이번에 진행하셨다고 그랬는데요.
네.
그 아리올 떡, 떡공방이랑 협업하게 된 이유가 뭔가요?
어, 굉장히 예리하신 질문입니다. 왜냐면 저희는 온친소라는 기본 자체가 롯데온의 새로운 친구를 소개한다는 거잖아요. 입점한 지 얼마 안 된 기준으로 저희가 픽을 합니다. 원래 입점 얼마 되지 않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지금 저희가 최근이니까 팔월 달이었다면, 그러니까 오늘도 온친소가 올라가져 있는데 한 입점한 지 한 이 개월 이내 기준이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떡류가 명절 시즌에 곧 도래하면은 그런 제품들은 원래 소비가 좀 많잖아요. 예, 근데 어찌 보면 입점한 지 얼마 안 된 거 기준이 좀 빠-, 좀 세요. 그게. 그래서 거의 예를 들어 작년에 입점했던가 뭐 이런 애들은 다 제외가 될 거고요. 새로 입점하신 분들을 위한 성장 동력을 부여하기 위한 어찌 보면 프로모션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추가 질문 없으시면 이번 일 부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잘 설명해 주신 롯데온 이정주 책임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